집중. Revenge shot.
어, 직구 하나 갈게요.
아, 대각 바로 앞에 있다.
쇼딘포 인포 인포. 짧고.
깜짝
저,
나이스. 폭 두 개.
기억자에서 첫 번째.
빡 있다. 오, 오, 깜짝. 왼벽 있네. 아직. 격자 끝에 있다.
음, 나갈까?
응.
격자 쓰라. 더 하나 더.
대각,
대학.
혼자 대각, 대각, 대각.
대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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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이야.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타이밍이 짤 라플, 짤, 아, 짤 하나 나왔다. 라플 나왔고, 스나 라플 또 나온다. 예스, 라플.
에라플.
어.
오오오.
나이스.
나이스. 레드팀 승리.
벽핑.
이렇게?
머리 하나 나왔다. 머리 나왔었어.
난 보이는 건 없어.
직구 다운, 직구, 직구.
있고. 핑 하나 더 남았는데?
슈트나.
여기 순하다. 또? 왼쪽 바닥?
슈더핑.
아, 야. 아.
나도, 나도 반샷.
가운데 아래 스나, 슈더.
뭐야? 쓰리깡 필, 쓰리깡 필이야, 쓰리깡 필.
기다려봐. 철권 사이 라플 필이고 쓰리깡 스나.
쪼댕이다, 나 필이야. 그 이상한 한복 캐릭?
다우도.
우리 첫,
쓰는가? 롱포.
제 필이야, 필이야, 얘 필이야. 그리고 철권 하나 더, 더 보였다. 스나인 것 같은데?
뭐야, 쓰리깡
야, 슛 갔다. 쓰리깡 라플.
삼 밀리미터.
간 거, 어, 컨디? 컨디?
삼 밀리미터 스나 필.
삼 밀리미터 필?
빠졌다.
와, 씨발, 망고.
못 잡았고 쓰리깡 필이다.
쓰리깡 필?
쓰리깡 사오도랑 컨디.
어, 사오도 나온다.
어, 사오도 라플에 슛 라플.
쇼시 피백이고 머리가 필?
음, 신세경이 필이야. 나이스 필.
얘가 피. 피팔?
팔.
나이스.
성공. 레드팀 승리.
짤 사운드.
이렇게?
덕빙.
삥, 삥, 삥.
롱포,
슛스나, 오른쪽 스나다. 삥이다. 오른쪽 스나. 바닥자리 하나 더.
어, 롱포, 롱포, 롱포.
바닥자리일걸?
음, 슛 안 보여? 열고 있다. 왼쪽이? 봤다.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뻥.
공격포.
인격포.
샷건 앞에 차, 찻잔이 필이야.
쇼상 반샷. 올킬.
찻잔이 필?
올킬 피삼십오 롱포.
응. 찻잔이랑 올킬 필이다 이거.
음.
왼벽 숏에서 갔다
롱포.
한밑.
컨디.
숏에서.
아, 짧게 나왔다. 아.
야, 빠졌다, 빠졌다.
아,
바닥
다운.
나이스.
뭔 렉이야.
피삼십오 있어, 아직. 올킬 피삼십오.
슈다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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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다폭.
사우도.
아, 안 넘어간다. 아, 사실 안 됐어, 이거.
음, 렉 때문에 안 남.
송하영이 피삼십오.
아, 나 머리가 없는데?
이게 안 깔라네?
마루까지. 가운데 라플? 바닥 라플?
머리에 샷 아예 없다.
다 붙어.
뭐, 오른쪽 일자인가? 스나가? 바닥 라플 계속 왔, 다운이고.
바닥
머리다? 머리다?
어, 왼쪽이 갔, 아, 오른쪽에 있다.
오른쪽 위? 몰라, 이제. 어, 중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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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길.
받아놨다.
어, 피삼십칠, 피삼십사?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아, 그래.
레드팀 승리.
맛집 일 번 가지? 샷건일 텐데?
칼폭.
깜빡 받아.
사건인가 보다, 제가. 사건 그 폭 없다.
응, 어제 했었어.
어, 옆에. 숏 노기스나의 바닥 나, 그, 바닥에 그거다.
사오도.
샷건.
아,
어어. 오, 너가 가려고 했구나.
사오도 다운이야. 삼 밀리미터 다운이야.
나이스.
얘 슛돌이었던 애네. 위에 가스나 바닥에 라플.
어, 어, 샷, 반샷. 아, 슈업, 슈업, 슈업.
샷, 샷.
피 사십육이야, 통반이다.
그거다. 이제 스나?
스나필? 스나필이야.
왼쪽으로, 왼쪽으로.
일자.
다시 숏으로.
나이스.
잠깐 그거다. 그, 뭐, 딥, 딥.
외박폭. 롱폭인가? 안 보여, 내가. 대각판 넣을게.
꼈어, 꼈어.
대각 있다. 대각 방금 왔었다. 응.
하나 더.
하나 더.
미션 성공. 블루팀
진라필. 어, 나부사다.
어, 뭐야?
어, 사오도 롱, 머리, 머리 스나 둘에 숏 라플 둘.
짤짤짤짤짤짤짤짤. 이거 머리 쪽 압록스나? 압록스나? 전진 조심.
머리 스나 둘이야. 토끼랑 흑룡이야. 스나.
뭐라? 아, 뭐야?
또 스나? 나이스.
걔가 원래 머리였던 애인데.
어우, 씨, 깜짝이야.
나이스.
나이스.
레드팀 승리.
에이수.
롱 갈게.
안 맞았다.
공수.
짧폭, 짧폭, 짧폭.
아마?
왜?
어, 뭐, 뭐야, 거기, 거기서 그러냐?
뭐야? 오, 씨, 깜짝 놀랐.
오른쪽에서 나와? 와, 씨, 독가스 저 누가, 누가 깐 거지?
꼭지 마랴가 간 거 같아.
이게 말이야.
아, <laughs>
그래서 또 뭐 이상, 혼자 뭐 이상한 딴, 딴, 딴짓하고 있었어.
쇼딘포. 쇼딘포 하나.
왼벽? 저 뭐야? 앞을 들고 혼자 정면에 그냥 서있네. 왼벽 있다? 왼벽? 빠진 거 같아, 빠진 거 같아. 아.
대각필, 정수필, 정수필. 정수필 있어, 필 다운. 나이스.
오.
어, 오늘 입었습니다.
머리에 오줌이 있다?
어, 이거.
나도 쪽에 오줌이 있었어?
쇼다포.
오른쪽이, 아, 못 잡았다.
홍디다.
근데 갔다. 어, 나이스.
슛, 라플 둘, 슛, 라플 둘. 슛, 녹디스나.
어, 녹디, 녹디.
슛, 라플, 가운, 슛인 라플.
녹두의 슛? 슈딘의 바닥이었어요.
또 있다. 죽었다.
이거 나삼사?
어, 씨발, 이게.
나이스.
나이스.
요. 아, 근데, 음, 음, 내 가게에서 안 보였었는데? 결국 막 뚫을 때.
머리 삥 하나 떴다.
예뻐. 어, Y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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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자. 인핑, 인핑, 인핑.
쇼딘 핑, 쇼딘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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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대각 이거 안 맞았다.
어, 삥 까는 애 다운이다.
슛 열고 있다. 대각 라플.
오, 들어올겠다. 짧고, 짧고, 짧고.
짧고, 짧고, 짧고.
쭉 빠지는 사운드다. 어, 오른쪽, 오른쪽.
미션 성공.
<laughs>
아니, 저 시즌 탱크야, 왜 계속 저러고.
아,
머리 삥 하나 오고.
아, 어, 정면, 빠지고.
공포 깠어.
짤포, 짤포, 짤포.
삥. 격자 있는데? 아닌가?
모르겠어, 째고 있어.
우리가, 우리가 쏘고 있긴 했어.
아니, 잠깐 끝에. 아, 씨발.
안 보인다.
안 보여, 이번에 안.
되게 존나 잘하네, 진짜.
바로 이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오른쪽.
아, 누가 한 명 죽을 것 같다.
아, 또 앉아있나. 또 툭강 아니야?
어, 이거 한 대 맞고 죽였다. 와, 진짜 이걸로 한, 한 대 맞고 죽였다, 한 대 맞고.
아.